자, 오늘 방송의 주제는 비트코인 대신 옥수수를 선택한 나라입니다. 예. 최근에 이제 코인 하나당 거의 이제 일억까지 올라갔었던 이제 비트코인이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었죠, 최근에. 근데 옥수수가 맛있긴 하죠. 맛있긴 하고 또 이제 철판에다가 그 옥수수 해놓고 마요네즈랑 치즈 올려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습니까? 예, 그만큼 옥수수가 굉장히 맛있는 음식인 것, 뭐 우리 여러분 모두가 다 아시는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비트코인 대신해서 선택할 만한가 싶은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그 옥수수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여기가 이제 북극이고, 여기가 이제 아이슬란드입니다. 아이슬란드. 우리 뭐 오로라를 보러 가기도 하고 그런 데잖아요. 자연 풍경도 괜찮 좋고, 이제 빙하가 녹은 데도 있다 보니까 여기가 호수도 많고 폭포도 많고, 어, 자연 풍경이 좋은, 그리고 이제 화산 활동이 활발한 그런 나라다. 자, 소중한 전기. 제가 전기 저번에 한번 설명드린 적 있잖아요. 그 에스엠알 편에서 에이아이 시대에 점점 더 전기가 많이 필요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전기가 굉장히 지금 화두입니다. 화두. 요즘에 엄청난 화두죠. 그래가지고 이제 에스엠알 같은 그런 기술이 필요하다 했었는데 요번에 또 나오네요. 소중한 전기. 전기 참 소중해요. 그래서 비트코인 대신에 옥수수를 선택한 나라는 바로 아이슬란드였습니다. 자, 아이슬란드는 수력 지열 발전을 통한 저렴한 에너지 비용으로 전 세계 비트코인의 채굴 비중이 일 위로 거론되는 국가입니다. 이게 아까도 보셨다시피 북극이니, 북극 쪽에 있다 보니까 좀 선선하잖아요. 좀 시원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뭔가 데이터 센터 이런 것도 좋겠죠. 그 전기 많이 쓰는 곳에 또 열식히기, 컴퓨터 열식히기도 좋고 하니, 비트코인도 컴퓨터가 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많이 이제 열을 발생하겠죠. 그리고 전기도 많이 써야 되고 하니, 그러다 보니 좀 더 상대적으로 전기가 저렴한 아이슬란드 쪽으로 이제 비트코인 채굴하는 분들이 많이 갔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이슬란드가 아까 설명했듯이 그 화산 활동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열, 땅의 열, 마그마의 열을 좀 활용해 가지고 발전기를 돌려가지고 전기를 만드는 지열 발전도 하고, 물이 많다 했죠. 호수도 많고 폭포도 많은 나라다 보니까 수력 발전, 수력 발전이 거의 칠십 퍼센트인데요. 지열 발전보다 많아요. 수력 발전이 거의 칠십 퍼센트 되는데, 그만큼 그런 자연 에너지를 가지고 전기를 만들기 때문에 에너지 비용이 저렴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을 많이 채굴하러 가는 국가다. 그런데 아이슬란드는 이제 비트코인 채굴에 사용되는 전력을 이제 옥수수 등 농업 분야로 재배치할 것이라는 방침을 이제 최근에 밝혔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오른쪽에 있는 분이 이제 총리분이시거든요.
그 야콥스도티르 총리, 이름이 좀 어렵죠? 야콥스도티르 총리님께서 이 나라는 수입 옥수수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요. 공급망 붕괴로 직접 재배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이런 말씀을 <laughs> 하셨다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아이슬란드가 태양이 빨리 지잖아요. 해가 빨리 지니까 금방 어두워지는 나라죠. 약간 어두컴컴한 나라예요. 어두컴컴한 나라니까. 그런데 그 낮 시간 동안에, 동안에 빨리 그래서 농업을 해야 되는데 이 전기를 다 비트코인에다 쓰면은 이제 그 나라가 좀 위험하니까 그 좀 옥수수 등 옥수수 같은 그런 농업 분야로 재배치하겠다고 밝힌 거죠. 예. 그래서 옥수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자, 옥수수가 가지고 있는, 있는 장점들이 있는데 밀, 쌀과 함께 세계 삼 대 곡물입니다. 세계 삼 대 곡물이에요. 전 세계 곡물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많이 생산되는 곡물 바로 옥수수라는 거죠. 왜 이렇게 많이 생산되느냐? 토질, 수질을 가리지 않고 생존력이 굉장히 높은 식물이다 보니까 이 척박한 환경에서도 뭐 이렇게 별 관리 안 해도 그냥 쑥쑥 자라고 쑥쑥 열매 맺고 하는 거예요. 옥수수는 이제 쌀과 밀을 압도하는 단위 면적당 생산량과 짧은 수확 기간을 지녔다. 일 헥타르당 밀 삼천오백 킬로그램, 옥수수 오천팔백 킬로그램. 이만큼 어, 옥수수가 엄청 많이 이제 생산되는데 이 옥수수가 이제 또 특별한 점이 친환경 항공유와 생분해 플라스틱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친환경 항공유, 지속가능 항공유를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자, 지금 항공유 소비량이 계속해서 이제 증가를 하고 있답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에 따르면 올해 항공사 여객운송 인원은 사십칠억 명으로 예상돼 코로나 이전인 이천십구 년 사십오억 명보다 이억 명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됐다. 전 세계 인구가 한 팔십억 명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팔십억 명이라고 보면은 이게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리고 이게 점점 더 여행 운송 인원이 늘고 있다는 거예요. 비행기 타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해가 갈수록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해가 가-, 갈수록 비행기가 많이 뜨니까 그 비행기에 필요한 기름, 그게 바로 항공유죠. 항공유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게 기름도 많이 필요하게 되고, 이 기름이 생산하는데도 탄소를 발생하지만 이게 또 배출할 거 아닙니까? 또 비행기가 날면서 뿡뿡뿡 하면서 이제 배기가스를 내뿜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구 환경한테 안 좋다. 아, 탄소 중립해야 되는데 우리가 여행 많이 가는 거 좋지만, 우리한테는 좋지만 지구는 지금 좀 아파하고 있다 이러는 거죠. 그래서 아까 같이 비행기가 많이 뜨고 그러다 보니까 항공유, 기름이 많이 필요한 상황에서 탄소 저감을 위한 지속가능 항공유가 필요한 순간이다. 수송 부문, 수송 부문에서 탄소 저감 방법으로 가장 주목받았던 기술이 이제 배터리를 이용한 전기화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동차는 그 일론 머스크라는 우리 화성 갈 거니까 하시는 분께서 전기차가 미래다, 한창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듯이 이제 수송 부문, 수송 부문에서 이렇게 전기 배터리를 통해서 전기화하는 게 거의 대세였는데, 자, 여기 하지만 수송 부분 전체 에너지 사용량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장거리 운송수단인 대형 트럭, 선박, 항공 부문은 에너지 밀도가 높은 연료가 필요해 배터리 사용에 어려움이 있어 이를 대체하기 위해 바이오 연료가 주목받고 있다. 아니, 비행기도 그러면 전기 비행기 하면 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우리는 바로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비행기는 더 많은, 자동차랑 비교도 안 되게 많은 기름이 필요한데, 그러다 보니까 에너지 밀도가 높아야 된다는 거예요. 에너지 밀도. 제가 찾아보니까 리튬이온 배터리가 약 킬로그램당 이백오십 와트시고 바이오 연료가 킬로그램당 만 와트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에너지 밀도의 차이가 엄청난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바이오 연료가 나오는데, 지속가능 항공유 SAF, Sustainable Aviation Fuel, 이 에스에이에프를, 이 지속가능 항공유는 석탄이나 석유 대신 옥수수, 여기 나오죠. 옥수수, 사탕수수, 폐식용유 등 바이오 대체 연료로 생산한 친환경 항공유를 말한다. 기존 화석연료 기반 항공유 대비 탄소 배출을 최대 팔십 퍼센트, 최대 팔십 퍼센트로 줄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미 있는 비행기 그 내연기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지금 에스에이에프만 넣으면 뜨는데 굳이 뭐 리튬 이온 배터리를 설치할 수 있게끔 또 비행기를 다시 설계하고 이럴 필요도 없는 거고, 비행기 지금 많이 떠야 되는데 이럴 때 지속가능 항공유를 해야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속가능 항공유를 또 전 세계적으로 의무화를 하고 있어요. 왜냐? 지구 지켜야 되니까, 탄소 중립 해야 되니까. 미국은 에스에이에프의 생산과 사용을 확대하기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에스에이에프를 연간 최소 삼십억 갤런 이상으로 생산할 계획이다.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 항공연료 수요의 백 퍼센트를 충족시키겠다는 목표를 내놓았다. 미국은 벌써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지속가능 항공유를 만들 수 있는 공장을 지어가지고, 어, 생산하겠다. 그래서 미국에 필요한 그 항공기의 모든 기름을 다 에스에이에프로 쓸 수 있게끔 하겠다. 이렇게 했고요. 유럽연합은 내년부터 회원국 이십칠 개국에서 이륙하는 모든 항공기에 급유시 에스에이에프를 최소 이 퍼센트 이상 섞도록 의무화했다. 의무 비율은 이천삼십 년 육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오 년 이십 퍼센트, 이천오십 년 칠십 퍼센트 등으로 높아진다. 이 에스에이에프를 만들 수 있는 공장을 만들어야 되고, 이 에스에이에프를 생산할 수 있는 그 정유업체들이 빠르게 성장하겠죠. 자, SAF 시장 갈수록 고공비행 중. 시장조사기관 모토 인텔리전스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칠억 사천오백오십만 달러에 불과했던 SAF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 백억 달러에 육박한 후 이천이십칠 년 이백십오억 달러를 돌파할 전망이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SAF 많이 필요해질 것이다. 의무화되고 전 세계적으로 의무화되고 비행기 많이 뜨게 되고 하다 보니 당연히 에스에이에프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특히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칠 년 연평균 시장 성장률이 사십칠 점 이 퍼센트. 와, 어마어마하죠. 사십칠 점 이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관측된다. 이만큼 너무 빠르게 보세요. 이십일 년에 칠억이었어요. 칠억 정도. 칠억 사천오백오십만 달러였던 게 거의 오 년, 사 년 만에 백억 달러. 백억 달러. 이게 몇 배입니까? 거의 열 배 이상으로 갑자기 시장이 커지고 또 이 년 뒤에는 또 두 배예요. 이백십오억. SAF 시장이 엄청나게 지금 급격하게 커지고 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이 대단한 나라예요. 항공유 수출 일 위국인 대한민국은 그 일 위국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스에이에프의 어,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오랜 기간 항공유 수출 일 위를 유지해온 한국 기업의 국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산업통상자원부가 바이오 항공유 연구개발에 속도를 낸다. 대한민국이 항공유 수출 일 위입니다. 기름 한 방울 나지도 않는 나라에서 항공유 수출은 일 위를 하고 있다. 이 위가 미국, 삼 위가 네덜란드, 사 위가 일본. 이천이십사 년 전략기획투자협의회 일 차 회의에서 바이오 항공유 대응 사업을 신규 예비타당성 조사 신청 사업으로 포함하는 안이 채택됐다. 정부는 국내 정유사가 바이오 항공유 알앤디에 힘쓸 수 있도록 세제 혜택 등 지원 방안을 강구할 계획이다. 대한민국이 항공유 수출 일 위인데 지금, 지금은 일 위지만 에스에이에프가 무조건 다 항공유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도 발빠르게 그 에스에이에프를 만들 수 있는 공장을 지어야 되고, 그 공장을 잘 지어서 수출을 또 일 등을 계속 유지해야겠죠. 그죠? 그런데 이런 SAF, 친환경 항공유, 지속가능 항공유를 잘 만들어지도록 그 공장을 또 잘 지어야겠죠. 그 공장 플랜트를 잘 짓는 회사는 바로 디엘이엔씨다. 디엘이엔씨 SAF 시장 선점 나선다. 디엘이엔씨는 미국 석유화학 및 에너지 기술 전문기업인 케이비알, 켈로그 브라운 앤 루트, 켈로그 그 켈로그 아닙니다. 호랑이 기운 켈로그 아니에요. 그 켈로그 브라운 앤 루트 케이비알과 식물 추출 에탄올을 항공유로 만드는 기술을 활용한 지속가능 항공유 SAF 생산 사업의 타당성 조사 계약을 체결했다. 디엘이엔씨는 생산 공장의 사전 설계, FEED, Front End Engineering Design과 EPC, Engineering Procurement Construction, 상세 설계, 조달, 시공, 시운전에 대한 업무를 수행한다. 케이비알은 사전 설계 이전 단계인 기본 설계를 맡아 원천 기술을 제공하고 촉매 선정과 유지보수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이다. 우리나라 항공유 수출 일 위국인 우리나라가 계속해서 항공유 수출을 일 위 하기 위해서는 에스에이에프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공장을 여러 개 지어야 되는데 그 공장을 또 잘 짓는 회사가 누가 될 것이냐? 바로 디엘이엔씨라는 거죠. 예.